안녕하세요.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의 사랑 채널입니다. 이번 뉴스는 인터뷰 일부, 영탁은 미스터트롯 경연에 출연했던 충격적인 사연 폭로. 제작진은 영탁의 부모님을 어떻게 대했나요? 입니다. 자세하게 들어봅시다. 데뷔 십오 년 차 현역 가수의 다부진 내공을 폭발시켰고 실력과 매력으로 매 방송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. 경연 자리임에도 매 순간 웃음을 잃지 않은 쾌남의 면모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듬뿍 받았습니다. 또한 경연에서 선보인 노래 막걸리 한 잔과 결승전에서 선물받은 신곡 찐이야는 음원 차트 백 위 안에 들며 실속까지 챙겼습니다. 미스터트롯 경연은 그의 무대에 웃고 울었던 삼 개월이었습니다. 진은 다른 사람의 몫이 됐지만 영탁은 그의 노래 속 외침대로 찐이라는 타이틀을 얻었습니다. 미스터트롯을 아름답게 마무리한 영탁을 전화로 만났습니다. 기자, 최종 선 이 위이다. 순위를 기대하고 참여한 프로그램이 아니기에 지금의 성적도 너무나 감사하다. 기자, 부모님은 무슨 무대를 가장 좋아하시나? 영탁 모든 무대를 좋아하셨다. 노래 잘했다고. 결승전 때 부모님을 모실 수 있어서 행복했다. 아버지께서 몸이 안 좋으시다 보니 오랫동안 앉아있는 게 힘드시다. 제작진이 제 무대만 보고 녹화장을 나가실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셨는데 끝까지 보겠다고 하셔서 다 보고 가셨다. 좋아하셨다. 이어 기자, 항상 순위에 연연하지 않고 무대를 즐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. 영탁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다 보니 마음의 여유가 있었던 것 같다. 활동의 연장선상이라고 생각했고 지금까지 해온 것을 보여드리자는 각오로 임했다. 우승 욕심은 처음부터 없었다. 신나게 재밌게 놀다 가자는 마음으로 매 무대를 즐겼다. 기자, 가장 기억에 남고 만족도가 높았던 무대를 꼽는다면? 를 마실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다. 미스터트롯은 노래로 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여서 좋았다. 막걸리 한 잔으로 아버지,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행복했는데 시청자들도 사랑해주셔서 더욱 감사한 무대였다. 기자, 매 경연 선곡 능력이 탁월했다. 노래를 고르는 자신만의 기준이 있었다면? 영탁 개인 경연에서 고른 노래들은 다 내 이야기다. 예선 때 부른 사내의 가사를 보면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. 나는 나를 믿었다라는 구절이 있는데 음악을 하면서 흔들릴 때마다 나 자신을 믿으며 달려온 과거가 생각났다. 막걸리 한 잔의 아버지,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이라는 가사는 아버지와 나의 이야기 같았다. 추억으로 가는 당신은 어릴 때 이모 손에서 컸는데 주현미 선생님의 이 노래를 가장 좋아하셨고 많이 불러주셨다. 그 추억을 떠올리게 했다. 노래를 찾다 보니 내 삶과 닮은 가사에 자연스레 마음이 가더라. 기자, 결승전 작곡가 미션에서 부른 찐이야가 음원순위 백 위 안에 들며 큰 사랑을 받고 있다. 신곡이 아닌 오랫동안 활동해온 히트곡 같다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소화력이 좋았다.
이 노래는 어떻게 만나게 됐나? 영탁 결승에 올라간 칠 인이 작곡가들의 노래를 다 듣고 난 후 준결승 순위대로 마음에 든 곡을 뽑았다. 지니야 역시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지 몰랐다. 좋아해주는 분들에게 감사할 따름이다. 영탁과의 인터뷰 소식.